리크 김민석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저렇게
드디어 집수리의 고수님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마이캠프입니다. 저희가 요새 계속 스타렉스들을 작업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제작하는 스타렉스의 디자인들이 되게 다양합니다. 아, 맨 처음에 저희가 평소엔 자가용처럼 타면서 주말에는 캠핑카를 이용하시라고 사 인승이나 오 인승 차량을 많이 해드렸는데, 최근에는 본격적으로 캠핑카로서 사용하기 위해서 이 인승으로 이 열을 제거하는 모델이 많이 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십일 인승 차량을 일 열만 남겨두고 이 인승으로 캠핑카를 만든 차량입니다. 캠핑카라는 게 어떤 다른 부분들에 대한 규제가 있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그 일정한 사이즈의 침상과 조리를 할 수 있는 주방 공간과 그리고 물통들 몇 가지 규격만 지켜주면 캠핑카로서 구조 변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면은 나머지들 전기시설들을 넣게 되는 거죠. 물론 기타 어닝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넣으시면 되는 겁니다. 어, 커튼이나 이런 것들이 개별 개별 개별이 가격이 다 있어요. 그리고 그거를 설치할 때마다 설치하는 인건비들이 다 들어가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얘기한 대로 사륜구동 차량을 가지고 오셨어요. 백팔십 킬로미터밖에 안 탄 새 차입니다. 그리고 좌우측에 아직 장을 달지 않으셨어요. 벽장을 달지는 않았지만 좌우에 매우 넓은 취침 공간이 나옵니다. 지금 새로 저희가 나온 이 취침 공간은 이 끝에부터 여기가 백팔십이 센티미터가 나오기 때문에 취침 공간으로서 충분한 거리가 나오고요. 그리고 지금 개선된 게 고강도 접이식 브라켓을 사용해서 이제는 다리를 지지하지 않아도 백 킬로그램 정도를 내구성을 지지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리고 접을 때에도 예전에는 이렇게 들어서 아래로 내리는 타입이었는데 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바로 누르면은 밑으로 내려가는 이런 타입으로 개선이 됐습니다. 저희 제품이 계속 소비자들이 요청에 따라서 개선이 됩니다. 바닥 같은 경우도 원래는 스타렉스 원래의 재질을 사용했었는데 지금은 개선이 돼서 바닥에 전체 목재를 깔아드리죠. 그래서 마치 방과 같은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드립니다. 아, 요, 요번에 개선된 거, 요 제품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여기에서 누르시기만 하면 떨어집니다. 그리고 내구성이 좋아졌기 때문에 이 끝에 거치고 앉더라도 다른 지지를 하지 않아도 내구성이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이 캠핑하면서 작은 부품들이 많다 보면 그 부품들을 찾으러 다니는 게 되게 번거로우세요. 저희가 그, 그 수고를 알기 때문에 웬만하면 모든 걸 다 단순화시켰습니다. 버튼도 단순화시키고, 그리고 각종 기계에 들어가는 이런 것들을 최대한 단순화시켰어요. 그래서 필요한 것들만 누르면 되게 직관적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거를 뺄 수 있게 가급적이면 이동식으로 저희가 설계를 했고요. 간단하게 자 테이블을 제작을 했고, 했고요. 아, 요 차는 도메틱 싱크대를 달지를 않았어요. 도메틱 싱크대 같은 경우는 싱크대만 수도하고 세트로 하면 약 사십만 원 정도가 원가예요. 근데 그 비용을 줄이시고 그냥 저희가 드린 유에스비 수도로 유에스비 수도로 이렇게 했고요. 유에스비 수도가 충전 방식이라서 한번 충전해두면 일주일 정도 쓰세요. 그래서 유에스비 단자에서 빼서 그냥 충전을 하시면 일주일 정도 쓸 수 있습니다. 이것만 써도 충분히 수도로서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뭐 도메틱, 도메틱 싱크대에 들어가는 비용을 절약을 하고 그걸 대체하면서 간단한 방식으로 싱크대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 그 비용 절감된 거를 전자레인지라든가 그리고 여기 화장실이라든가 절감된 걸로 다른 부분들에 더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싱크대를 이런 일반 타입으로 바꾸면 냉장고를 하나, 냉장고를 하나 구입할 수 있는 정도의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서 냉장고를 구입하신 거예요. 지금 오십 리터급 냉장고인데요. 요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냉장실과 냉동실이 구분되어 있어서 듀얼 컴프레서 타입이기 때문에 냉장실 온도와 냉동실 온도를 별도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저희 제품의 특성상 실내 수납 공간이 넉넉합니다. 넉넉하고 뒤에 있는 서랍 부분들도 그렇고 이런 넓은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죠. 사용되는 목재는 앞면, 앞면이나 뒷면이나 뒷면이나 앞면에 어떤 땜빵 자국 같은 패치가 없어요. 하나, 전체가 다 하나 같은 그런 모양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완성도가 높아요. 그리고 이런 가공들을 다 곡선에 따라서 맞췄기 때문에 작은 물건들이 사이로 잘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런 것까지 신경 써서 만들어 드렸고요.
음, 저희는 배터리를 원하는 사이즈로 만들어 사용하는 기술이 있어요. 물론 active cell balance 타입의 배터리 매니지먼트 시스템을 갖고 있지만 active cell balance 타입을 적용한 업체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자, 저희는 배터리를 저희가 원하는 타입으로 납작하게도 만들고 뭐 정사각형 형태로 만들기도 하고 여러 가지 형태로 저희가 변형을 해서 제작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그런 변형을 하는, 변형을 할 수 있는 기술 외에도 비엠에스, 배터리 매니지먼트 시스템의 셀 밸런스 기능이 자체가 active cell balance 기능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기가, 전기를 충전하지 않는 상태에서도 그 전압이 맞지 않는 거를 스스로 균형을 능동적으로 잡죠. 그렇기 때문에 같은 이백칠십 암페어라도 효율이 좋은 거죠. 이 차에는 이백칠십 암페어의 인산철 배터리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 정도의 넓은 공간을 갖고 있더라도 이박 삼 일 정도를 충분히 쓸 수 있는 전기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요번에 적용한 배터리를 납작한 타입으로 제작을 했기 때문에 그전보다는 좀 밑으로 많이 내려드렸어요. 많이, 많이 내려드렸고, 그리고 요 위쪽에 있는 뭐 부수 공간들이 많습니다. 왜 이렇게 해드리냐면 아직은 태양광을 달지 않으셨는데 차후에 업그레이드를 할 가능성이 있으세요. 그 차후에 업그레이드를 했을 때 그런 빈, 빈 공간들이 아직은 여유가 있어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가장 무게가 나가는 배터리를 차의 가장 중심에 위치를 하도록 그렇게 설계를 했고요. 어, 전체가 다 릴레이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충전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이것저것 전기를 쓰고 있어서 후, 후미 쪽에 등을 쓰고 있어서 실시간으로 얼마큼의 전기를 쓰고 있는지를 다 볼 수 있는 모니터입니다. 그리고 냉장고를 켜게 되면 냉장고를 쓸 수 있고, 요, 요 배터리, 배터리 모니터를 앞에 이 열 장에다가 설치를 해드렸어요. 요런 앞에 있는 곳곳이 다 장들이고요. 여기 미니 화장실이 들어가거나 본인들이 원하는 걸로 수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냉장고를 켰더니 배터리가 마이너스 사 점 구 정도로 이백칠십 암페어 하면은 냉장고를 구동하더라도 이박 삼 일을 충분히, 충분히 쓸 수가 있습니다. 무시동 히터를 내장을 해서 무시동을 히터를 키면은 가동이 되고요. 이 킬로와트 순정현파 인버터를 내장을 해서 이백이십 볼트 전기를 언제든, 언제든지 쓸 수가 있습니다. 이백이십 볼트 전기를 써야 되는 게 그런, 아이, 그런 기기들이 있어요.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에는 이백이십 볼트를 써줘야 되거든요. 물론 디씨 타입이 있긴 한데 가격이 희소성이 있어서 가격이 매우 비싸요. 전자레인지의 경우는 저희가 이백이십 볼트 타입을 씁니다. 필요한 것들만 이렇게 눌러서 키시면 되세요.
자, 실내 등이나 내부 엠보싱은 하지 않았습니다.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꼭 하셔야 된다고 저희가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 물론 새 차기 때문에, 그리고 내부에 등이 없어도 등을 대체할 수 있는 이런 보조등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이런 것들로 내부 등을 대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전기시설을 추가로 더 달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가 얘기 드린 투자의 우선순위가 있는데 이 차는 새 차를 사오셨어요. 그리고 사륜구동으로 사오셨어요. 그리고 전기 부분은 인산철 배터리 이백칠십 암페어를 넣고 무시동 히터를 독일제를 넣습니다. 그리고 이동식 냉장고를 넣고 가장 기본에 충실한 부분들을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나중에 캠핑을 하시다가 짐이 늘어서 벽장을 더 세울 수도 있고요. 그리고 태양광, 태양광을 얹어 놓을 수 있고, 그리고 어닝도 달 수가 있습니다. 기본 베이스가 충분하기 때문에 그런 추가적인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모든 걸 한꺼번에 하지 마시고 이렇게 부분 부분 나눠서 하셔도 된다라고 자꾸 권해드리는 이유가 그 이유입니다. 차가 우선 좋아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런 침상이 튼튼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배터리가 안정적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히터가 제대로 된 게 있어야 되고요. 그래야지 뒤로 확장을 한다든가 옆으로 확장을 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다 부수적으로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안 된 상태에서 다른 거에 투자를 해봐도 분명히 밖으로 확장을 하게 되면 전기가 부실했을 경우에 분명히 전기가 모자라겠죠. 마이너스 십일 암페어, 아까 냉장고를 켰을 때 마이너스 오 암페어였는데 마이너스 십일 암페어로 지금 더 먹고 있죠. 이렇게 해서 하룻밤을 자면은 평균적으로 막 약 백 암페어 정도 사용합니다. 냉장고를 꺼볼게요. 냉장고를 꺼, 냉장고가 좀 많이 먹네요. 냉장고를 끄니까 무시동 히터가 한 마이너스 일 암페어 이 정도 먹고요. 거의 이 열을 제거 안 하는 모델을 만들다가 요새는 이 열을 제거한 타입을 많이 원하셔서 지금은 요, 요, 요 스타일로 저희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왼쪽을 막을 수 있는데 왼쪽을 막게 되면은 문의 의미가 없어요. 원래 스타렉스는 일 세대 때 왼쪽에 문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 세대 오면서 문이 좌측과 오른쪽이 다 열리도록 만들었어요. 문이 있으면 굉장히 활동하기가 편하세요. 왼쪽으로도 내릴 수 있고 오른쪽으로 내릴 수도 있고, 뭐 하나 가지고 갈 때 왼쪽으로 차를 삥 돌아서 가야 되는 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디자인할 때 웬만하면 문을 막지 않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창을 막지 않아요. 작은 차 안에서 밖을 볼 수 있는 전경을 굳이 막을 수가 없으니까 특별히 요청하지 않으면 창문을 웬만하면 막지는 않습니다. 문과 창을 웬만하면 막지를 않아요. 그리고 이런 여유 공간들이 있어야지 여기에다가 자전거라든가 키가 큰 물건들을 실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통로들은 항상 확보를 해두는 게 그런 이유입니다. 이 이 열을 고정식으로 하면서 밑에 공간이 여유가 생겼습니다. 여유가 생기면서 하부에 이렇게 긴 보조 식탁이 나올 수가 있죠. 사이드 테이블을 옆으로 뺐을 때, 사이드 어닝을 옆으로 빼서 거실 공간을 만들었을 때 이 보조 테이블이 매우 유용합니다. 이 길이가 천, 천에, 천에 한 사백십 정도 됩니다. 이 정도에 되는 보조 테이블이 옆에 있어서 사이드 공간을 뺐을 때 여기에서도 다른 공간으로서 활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보조 테이블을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물통 공간은 여기에 있습니다. 물통 공간이 있고, 그리고 이십 리터를 넣어드릴 수도 있고 십 리터를 넣어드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희는 십 리터를 넣어드리는 게 맞다고 봐요. 이렇게 작으면 어디 가서 요 물 좀 좀 얻어갈게요 할 때 좀 만만해 보이잖아요. 이십 리터를 갖고 가서 사장님 식사하면서 사장님 여기 물 한 통 채워갈 때요, 그래 약간 눈치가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규정상 십 리터지만 이렇게 투명으로 이동하기 편한 그런 타입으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저희는 투명 십 리터 타입으로 폴리카보네이트 재질로 되어 있는 안 깨지는 물통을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십 리터를 쓰는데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십 리터 하얀 물통보다 훨씬 고가 제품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부의 물이 이쪽에서 사용, 싱크대로서 사용이 되겠습니다. 십일 인승 사륜구동 새 차를 이 인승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해드린 부분에 대한 설명입니다. 우선 저희가 원하, 저희가 추천드린 대로 새 차를 갖고 오셨고요. 이왕이면은 스타렉스 중에서는 가장 좋은 사륜구동을 갖고 오셨습니다. 그 이 인승으로 만들면서 인산철 배터리를 이백칠십 암페어를 넣으셨어요. 그리고 무시동 히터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여유가 되시면 나중에 뒤에 후미 텐트를 다시면 되고, 여유가 되시면은 어닝을 다시면 됩니다. 그럼 우측으로 확장이 되고요. 그리고 그, 이, 이것도 좁다 싶으시면은, 어, 수납이 더 필요하시다 그러면은 벽 쪽으로 장을 더 세우시면 돼요. 이 차가 고객과 함께 성장을 해나가는 거예요. 요게 올바르게 내, 내, 내 차를 캠핑카로 만들어가는 올바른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에 확 목돈을 들일 생각보다는 하나하나 완성해가는 과정들이 더 현명한 방법이라고 저는 봅니다. 십일 인승을 이 인승 정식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해드렸고요. 여러분들도 이왕 캠핑카를 하신다고 그러면 차에 먼저 투자를 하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들을 순서대로 투자를 하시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이상 오마이캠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